Go has been viewed as one of the most complex games for computers to master, with one million dollars uh, in prize money for the winner.
정복되지 않은 인간의 영역 바둑.
덕선아, 나 져도 되지?
내가 지금 들어오래.
어.
현존하는 세계 최강 인공지능 알파고. 과연 최후의 승자는?
이곳 대구 현장은 알파고가 최택 구단을 꺾으면서 그야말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너 완전 깨졌다며? 잘한다 새끼야. 동네 창피해지고 다니겠냐?
택이 졌다며. 에라이.
야, 너 발렸다며. 실수야.
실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난 뭐 맨날 이기냐? 이런 빨 똑같네!
알파고를 개발한 구글은 전보다 더 강한 자신감을 보이며 남은 대국에서도 승리할 수 있을 것을 시사했습니다.
덕선이 혼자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연락은 했대요? 그니까 왜 그런 후배를 소개시켜줘가지고.
너 뭐야? 네가 여기 어떻게 왔어?
다음은 바둑 소식입니다. 한국 바둑의 최강자 최택 구단이 충격적인 기권패를 선언했습니다. 이는 최택 구단의 프로 입단 이후 최초 기권패로 기록됐는데요.
운명은 시시때때로 찾아오지 않는다.
주최 측과
짱이죠.
그대 내게 다시 돌아오려.